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야 존재하는 도시 프랑스 파리. 마치 사일런의 아름다운 목소리에 빠져들듯 인간의 상상력에 아무런 억압을 가하지 않고 무한한 공간을 향해 나를 등지고 비틀비틀 불안감을 안고 걸어가기만 합니다. 시간을 맞춰간 석조 건물들에서 묻어나오는 그레이 잿빛 톤은 젊음을 담겨놓은 금고 마냥 모든 색을 어우르게 합니다. 아방가르드한 급진적인 모습을 담는가 하면 철저히 보수적인 면을 보이고 숨막히는 듯한 완벽함을 추구하는 듯 하면서도 약간의 각도를 틀어보면 묘한 촌스러움이 묻어나오는 곳 파리. 선뜻 정의를 내리려는 순간 재빨리 야누스의 다른 면을 보이는 여행의 환상 그 정점에 있는 도시 프랑스 파리. 오늘은 한국에서 만날 수 있는 작은 프랑스를 만나볼까 합니다. 정원 옆이라는 프랑스어 Cote Jardin은 프랑스 전통 비스트로식 레스토랑으로 이태원 안에 작은 프랑스를 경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깔끔한 테이블 세팅의 1층 테라스는 전체적으로 조용하고 넓으면서 앤틱한 분위기에 차양막이 있어 사계절 내내 로맨틱한 유럽 레스토랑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2층은 실내로 1층보다 테이블 간격이 다소 좁지만 아름다운 샹젤리제와 르누아르의 그림이 파리 식당에 와 있는 듯한 느낌마저 들게 합니다. 4층은 VIP 파티룸으로 운영된다고 하는데요. 영상 기회되는 대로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1년에 한두 번 정도 저도 Cote Jardin을 들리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여름과 겨울철만 아니면 공간이 넓고 야외에서 여유롭게 식사할 수 있는 1층을 선호하게 되더라고요. Cote Jardin은 비스트로라고는 하나 가격이 다소 높은 편입니다. 연말이나 화이트데이 등 손님이 몰릴 만한 날에 방문을 원하신다면 꼭 예약을 하고 가시길 권해드립니다. 스태프들은 모두가 외국인이며 주문은 영어와 불어로 받는데요. 프랑스 여러 지방의 음식과 와인, 맥주, 샴페인, 디저트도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제가 주문한 음식은 발사믹으로 맛을 내 구운 야채 샐러드와 시그니처 메뉴인 소 안심 스테이크, 그리고 허브로 구운 양갈비와 와인 두 잔을 함께 주문을 했습니다. 프랑스 음식을 좋아하고 프랑스 분위기를 즐기고 싶다면 특별한 날 이태원 Cote Jardin 적극 추천합니다. 작년에 이곳을 들렸을 때 아코디언 연주를 들으며 행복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빨리 코로나가 끝나고 Cote Jardin 안에 아름다운 아코디언 연주가 울려 퍼지길 기대해 봅니다. 저는 문화길잡이 유튜버 Got Hee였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C'est si bon. C'est si bon.
You drunk?
Parce que c'est si bon.
Parce que c'est si bon! Yeah!
Happy birthday! Wow, bravo!
Enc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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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core. Alexito, por favor, toca la música. Ok.